저희는 오늘 피렌체로 넘어가서 버스 타러 가는 중입니다.
발 이거 보여줘.
고데기에 되었어요.
볼, 볼록해진 거.
문동은이
물집 질 것 같은데. 진짜?
휴게소 어 그랬던 것 같은데.
레전드.
Voilà. Parasite.
뭐야?
아하.
Oscar.
파라사이드?
그 기생충.
아.
아, 꿀잠 자다 보니까 바로 도착했어.
Da me era mezzo brillo, quindi non lo capivo.
그래서 화장하고 저희는 바로스대로 갑니다.
Leonardo non è venuto perché è un coglione e deve morire.
이 아이 없네.
진짜 와. 우와, 예쁘다. 뒤에 봐봐.
네?
신라면 정식.
와, 존나 맛있겠다.
티본 스테이크가 기다리고 있어.
개맛있겠노.
그래.
바로스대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It's me, oi mamma.
한국!
진정한 토스카나 요리를 경험하십시오. 와, 진짜 개웃긴다. 한국어 뭔가 잘 읽힌다 했네.
그 유명한 피렌체식 티본 스테이크.
트러플을 곁들인 까르보나라. 아, 와, how do you know?
<laughs> Because he's my friend.
어.
티본 스테이크 밑에 거.
T-bone steak.
야.
Un chilo.
올리브는 이 정도는 뿌려줘야 돼.
찍어 먹을래?
응. 여러분, 이것 봐요. 어. 아하. <laughs> 우와.
와.
우와. 이게 리조또고, 이건 트러플 파스타.
미쳤다. 미치다이. 면이 되게 신기하다.
어떻노? 질이 나.
맛있죠?
The, the good bread.
맘마미아.
Grazie, buonissimo. <laughs> Perfetto, one moment.
어, 진짜 맛있는데?
Okay, the big salt and the oh, I'm sorry. Oh, the big pepper.
와.
<laughs> I'm sorry. <laughs>
Oh my god.
Okay, this. Sorry. <laughs> And the big pepper. Do you want picture? Cheese? Do you want Parmesan cheese? This is the Parmesan cheese. Thank you. Grazie. <laughs> Grazie. Uh, 감사합니다. <laughs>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갛니?
그니까.
Uh, sorry, ladies. Uh, I'm finished the work for today. Yeah.
음.
맛있지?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아, 맛있다.
Okay, ladies, this is the ticket. This is the trattoria for uh, reservation another day.
음.
This is my name, Alvio.
알비오.
Yeah, thank you. Nice to meet you.
Mamma mia.
Grazie, grazie mille. Grazie. <laughs> See you soon.
너무 맛있어요. 음. 뭐지? 네, 뒤에 가서 아, 저 한국인들 데리고 먹고 살기 힘들다 막 이런 거 아니야? 너 T야?
이거 긁고 있다가
자일로톨 빠졌노.
이빨 빠짐.
<laughs> 개 아플 것 같아.
아, 갑자기 팍 아팠어.
저희는 이제 밥 먹고 숙소에 짐을 놔두러 갑니다.
진짜 바로 앞이다, 바로 앞.
바로 앞입니다. 에헤.
살려주세요.
<laughs> 스박 없나. 어, 옷 안 입은 사람 같아.
젤라또에 하나 쓰겠습니다.
<laughs> 스박 먹기만 해.
그리고 돈 안 쓰겠습니다. 아, 맞다, 스벅. 다들 옷을 사는 편이야? 먹을 걸 사는 편이야? 난 먹을 것.
난 옷. 한여름에 이마트 온 느낌 딱이다. 우리한테 보여주는데. <laughs>
귀여워.
또 떡잎부터 다르노. 여기가 우리 방이구나. 우와. 엘리베이터는 또 있다. <laughs> 이게 뭐나.
이게 뭐?
어. <laughs> 이렇게 웃고 있다가 갑자기 아, 우리 표정이 개, 개 험난하게 했나 봐.
그래, 우리도 섣불리 욕하면 안 되겠다.
그리고 우리가 서양인을 본다고 해서 무조건 봉주로 나와서 이제 젤라또 먹으러 갈 거예요. 일 일 젤라또는 필수.
헐, 징그럽다.
약간 개구리 다리 같지 않아? 다른 느낌이지 않아?
어, 뭔가 여기가 더 굵, 굵다.
어. <laughs>
예쁘다, 여기 미친.
어제 먹
어. 개 이쁘다. 어, 미친.
이거 뭐야?
어제 그 티라미수에다가 먹은 아따 맛이기네.
튀기나?
여기가 콘을 직접 굽는데요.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오모 성당 바로 앞임. 개 이쁨. 바로 안 구워져?
근데 원래 나도 저렇게 돼 있었어.
사과 맛이 있어. 에헤헤. 개 맛있다.
진짜 맛있.
저의 one pick 맛은요? 다크 초콜릿. 두 번째 피스타치오. 어제 그 내 거 피스타치오가 일 등.
어제 오늘이 근데 젤라또 같아.
응.
비올라떼 거긴 아니야.
맞아. 거긴 아닙니다, 여러분. 응.
우와, 피렌체 예쁘다.
아.
안녕, 친구.
안녕.
안녕.
아, 이거 가까운 거.
우리가 왜 이러냐고. 니 몇 살이냐고.
안녕 친구.
왜 이렇게 쳐다보지 다들?
우리 뭐 묻었나? 얼굴에?
젤라또 묻었나?
젤라또 묻었어.
아니야, 그거. 이거 왜 사투리 쓰냐고.
피스타치오. 바로 이것이 Korean이다.
아니 근데 저거 내가 보기엔 그냥 갈색.
알바 끝나고 머리에 초콜릿 냄새 배겨 있을 듯. <laughs> 팝콘이랑 오징어 냄새. <laughs> 여기네. 이 여기 광장 유명하잖아. 찍고 가자.
지금 해 눈 너무 부시다.
<laughs> 사람 많다. 핸드폰 조심하자.
어우 shit.
아, 숭하다. 숭해.
아! 어, 나도 빨대 가져왔어.
에헤헤 에헤. 역시 최고의 알코올은 아아였던 것이.
프라푸치노.
아이스 아메리카. 와, 뭐야? 와, 저것 봐. 저 분수. 와, 개 지린다. 와, 뭐야.
You go tomorrow?
Tomorrow, Milano.
Oh, Milano, but stay here with me.
Oh my god.
But couple.
Oh
We don't. Uh, hey, wow! Seoul, uh, hello from uh, Florence.
아니야.
Seoul, uh, hello from uh, Florence.
아까 있었던 일 리뷰. 제가요 커피를 떨어뜨릴 뻔해가지고 그 앞에 있던 사람이 어! 이랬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와서 저한테 뽀뽀를 했어요. 저는 무슨 아는 사람인 줄? <laughs> 헐, 근데 약간 프라 같기도 하다. 널 미쳤어. 저희는 지금 미켈란젤로 광장으로 갑니다. 그 n분의 일 노래 중에 가자 피렌체로 이런 노래 있지 않아요? <laughs> 너무 예뻐. 백십 개인가 그건가?
마, 사백십 개는 한 다섯 개는 될 것 같아. 피렌체 헬스장 개장했네.
아하. 아.
Italiano.
Pasta pizza. Coreano. 방금 coreano라 했는데 Italian들이 你好.
그래서 바로 욕 날려줘.
바로 씨, 너네 피자 파스타 먹으면 다냐. 우리 김치 있다. <laughs> 김치찌개 있다.
우리 김치, 김치 비빔밥.
<laughs> 우리 김치 있다요.
내가 보기에는 이탈리아 남자들이 매너가 좋은 게 아니라 flirting이 심해.
맞아.
Flirting이 심해요.
flirting도 아니야. 이건 좀 참 갖고 논달까?
오늘만 해도 你好 두 번 듣고요.
사람을 좀.
말만 한 다섯 번 걸었어요, 오늘. <laughs> 무슨 일이야.
제일 기억에 남아. 친구 안녕.
<laughs> 친구 안녕.
친구 안녕. 와, 사람 진짜 많은데?
<laughs> 우와.
손 조심. 아, 피렌체 한박 존나 아쉽노.
그니까. 어, 진짜 예쁘다.
C'est pas publié.
낭만 그 자체.
나 찍어줘.
좋다.
나 찍어줘.
여러분, 이탈리아 사람들이 향수를 다 똑같은 거 쓰나 봐요. 향수 냄새 다 똑같아요. 근데 진짜 이탈리아 사, 사람들이 약간 호의적인 것 같긴 해.
어, 다들 슈퍼 이들이 많네.
어, 이들이야, 완전. 이. 파워 이.
알잖아.
난 말야. 밖에서 나는 수 있어. 이럴 때 자전거가 지나가면서 여러분 핸드폰 뺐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맞습니다.
여기 약간 그 한남동 아니가?
그니까.
그 한강에서 보이는 그 한남동.
걔 너만 못던 그날 혜진이가 엄청 혼났던 그녀를 헤어진 그날 걔는 언제나 너가 없이 그날 너무 멋있는 옷을 입고 그날 하, 힘, say you can do whatever you want.
아, 아.
노벨, Santa Maria, 노벨.
<laughs>
저 뭐야?
저거 그 한국의 잼민이들도 많이 하잖아.
아, 놀래라.
뭔지 아노?
나 유에프오인 줄 알았어.
<laughs>
나 유에프오. 아, 이탈리아 좋노.
진짜. 여러분, 스테이크 계속 생각나는 맛이에요. 그 육즙 팡팡 터지는 맛.
이탈리아 완전 냉만의 도시.
나 나중에 신혼여행을 이탈리아로 와야겠다.
바이바이. 저는 부다페스트. 저는 부다, 부다페스트 그 야경이 없는 사랑도 만들어주는 그런 야경.
부다페스트요? 응. 맞아. 저도 사실 부다페스트 갔을 때 부다페스트로 신혼여행 와야겠다 싶었는데
이탈리아 오니까 생각이 바뀌었어?
네, 이 생각이 딱 변했어요.
가자.
오늘 하루 만에 피렌체 다 보기 개꿀 쌉 가능.
쌉 가능.
하지만 피사의 사탑을 볼 거면은 이틀로 잡아라.
맞아요.
저희는 아쉽게도 보지 못했습니다. 어, 여기 한인마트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게, 이게 이뻐. 이게.
저희는 중앙시장으로 갑니다.
Where is 곱창버거?
Prego.
Thank you.
Dai ragazzi alla ciccia, dai.
Mamma mia.
Mamma mia.
뭐 뭘?
어? 약간 야시장 같다.
개 맛있겠다.
거의 칠천, 칠천 원.
사 점 구. 인스타 토끼네.
어, 맛있겠다. 얼마야?
이건 근데 잼 아니야, 진짜?
이십육? 이십육 너무 비싼 거 아니야? 한 사만 원?
저희는 물을 사고 숙소로 가. 전혀 안 피곤함. 이유는 당신과 함께라서 니린.
상다. 오, 예쁜데?
린스, 너가 챙겼잖아. <laughs> 포커페이스 개실패함. <laughs> 와, 저런 자전거를 조심해라. <laughs> 버스가 하도 안 와서 걸어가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아주 그냥 뛰었어. 버스 타고 왔는데 항정거장 아 뒤에 내림. 레전드. 에헤.
이것도 환승해야 하는 거고 환승 안 하면 한 시간 이십 분 걸린다. 그래서 환승해서 사십 분, 오십 분 달려가지고 다섯 시 반.
방금 일어났고요. 빌라 들어갑니다. 여러분, 저는 이분이 누 근데요, 갑자기요?
기다려봐.
이과 예체능까지 협업하는 여자 돌아왔네. <laughs> 까봅시다.
어제 그걸 다 접은 거겠지?
Stomach of the cow with greens. 얘네들 spicy가 우리한테는
하나도 안 맵지.
여기 뭐가 맛있냐면
어때?
밍밍해.
Uh, is it okay if I eat here?
아, 오케이.
Sorry.
Proper?
Yeah.
Uh-huh.
별로야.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왜 유명한지 모르겠어.
내가 봤는 본 사진에는 뭔가 중
여기 가게가 너무 예뻐. 개 쫀득쫀득하네. 맛있겠다. 피스타치오. 이렇게 먹을 거야. 아침부터 파스타 먹고 버거 먹고 젤라또까지. 여러분, 이럴 때 소매치기 조심하세요.
아, 막 대답 못하면은 막 비둘기 삶아가지고 보내준다.
개 이쁘다.
마, 나 이쁘나.
저희는 피렌체에서 밀라노로 넘어가는 버스에 탔어요.